우리 지역 시의원이 본회의에서 한 5분 발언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세종시 아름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상병헌 의원인데요. 세종시 상가공실문제 해결 방안에 대한 제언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본의원은 오늘 발언을 통해 좀처럼 해결되지 않고 있는 세종시 상가 공실의 해결 방안에 대해 제언하고자 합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세종시의 상가 공실률은 전국 최고 수준으로 상권 침체와 지역경제 악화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여기에 코로나19 장기화로 생업을 이어가고 있는 소상공인들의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2020년 기준 대전 세종연구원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세종시 동지역 중심 상권과 주거지역 상가 공실률은 60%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중 보람동 강변 상가는 64.6%로 가장 높았습니다. 최근에는 초대형 상가 건물이 준공된 지 1년 반 만에 통째로 공매시장에 나오기도 했으며 이와 유사한 대형 상가들도 공실이 장기화되고 있어 지역경제에 미칠 파장이 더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러 전문가들은 이러한 높은 공실률의 원인으로 행복청과 LH의 상업용지 과잉 공급과 최고가 입찰 토지 분양 방식 및 과도한 업종 규제 등을 꼽고 있습니다. 이는 고임대료와 소비자 물가 상승으로 이어져 소상공인들이 장기적 안정적인 점포 운영을 어렵게 한 직접적인 원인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지난 19년 행복청과 LH 세종시는 상가 활성화 대책을 공동으로 발표하며 상업용지 공급 조절과 소상공인 지원책을 내놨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인 상업용지 비율 조정은 미비했으며 그 이후에도 상가 공실률은 오히려 증가한 실정입니다. 이후 2020년 우리 시는 상권 침체를 해소하고자 상권 활성화 TF를 구성하고 5년간 1,719억 예산을 편성해 4대 분야에 걸친 50개 세부 과제 실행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골목상권 조직화, 경관 개선, 세종신용보증재단 및 상권 활성화 재단 설립 등이 이에 해당되며 다양한 지원 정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본의원도 상권 활성화에 힘을 보태고자 주차장 조례를 개정하여 점심시간대 주차요금 면제를 실현했고 소상공인 지원 조례도 개정하여 소상공인에 대한 재난지원금 등의 지원 대상과 범위를 확대했습니다. 하지만 증가세에 있는 공실률과 폐업 점포 수로 보아 좀 더 적극적인 개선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본의원은 소상공인의 어려움에 적극 공감하며 상가 공실률 해결을 위해 다음 세 가지 방안을 제안합니다. 첫째, 동지역 상업용지 공급 조절을 위해 상업용지 건축물 허용 용도 완화가 필요합니다. 5, 6생활권은 상업용도 면적을 기존 생활권 대비 60% 수준으로 줄일 방침이지만 유통 환경이 온라인 중심으로 재편되고 있는 만큼 공급 예정인 상업용지 비율의 축소가 필요합니다.
둘째, 기존 상업시설 용도 제한 완화를 적극 검토하고 추진해야 합니다. 일부 상업시설은 입지적 장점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입지에 맞지 않는 용도 규제로 인해 높은 공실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생활권 상업시설의 용도 변경 허용 요건을 완화하여 생활권 특성에 맞는 다양한 업종이 들어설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행복도시법과 동법 시행령에 따르면 지구단위 계획의 변경이 필요한 경우 건설청장과 협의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용도 변경과 관련해 매해 40건 이상의 요청이 있었지만 반영된 사례는 없으며 우리 시는 장기적 검토가 필요한 사항이라며 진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시의 보다 적극적인 의지가 필요한 때입니다. 셋째, 공실률이 높은 중대형 상가를 활용하여 숙박시설 부족에 대응해야 합니다. 출장이나 여행을 목적으로 세종시를 찾는 많은 분들이 부족한 숙박시설로 인해 청주 가경동 또는 대전 유성 등에 머무른다고 합니다. 이들을 수용할 수 있는 시설 확보가 필요하며 이는 숙박객 증가에 따른 주변 상권 소비를 진작할 것입니다. 주변에 위치한 주거 및 교육시설 현황과 위해성을 검토하여 신중하고 한편 적극적으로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정수도로의 도약을 앞두고 있는 세종시의 상가 공실 문제는 반드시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전국 최고 수준 상가 공실률의 심각성에 공감하며 본의원이 제안한 사항을 적극 검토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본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